예, 안녕하세요. 어, 일타강사티비의 일타강사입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한번 제가 시계 리뷰 한번 했었는데요. 오늘 또 여기 역시 어, 하이엔드 브랜드 시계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제가 파텍필립 한번 리뷰했었잖아요. 이번에는 브레게입니다. 브레게 시계를 가져갔고요. 이것도 지인분한테 빌려가지고 제가 가져왔으니까 좀 조심스럽게 좀 다뤄볼게요. 케이스를 한번 먼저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케이스를 열었더니요, 이렇게 어, 나무로 되어 있는 어, 이게 상자가 나오네요. 그 밑에 보니까 그 밑에는 뭐 설명서 같은 거 있는 것 같아요. 보증서라든지 뭐 설명서 같은 거 있는 것 같은데 뭐 이거는 크게 중요한 건 아니니까 이거는 하고요. 우선은 이 나무 상자만 빼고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니까 이게 뭐 파텍도 그렇지만은 이게 하이엔드 브랜드들은 공통점으로 이렇게 나무 케이스를 막 이용하는 것 같아요. 딱 열자마자 그 나무 냄새 있죠. 나무 냄새가 어, 굉장히 많이 납니다. 굉장히 고급스럽게 이게 어, 이게 지금 원목 같아요. 무늬목은 아니겠죠. 원목처럼 되어 있는 이런 케이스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열어볼게요. 열어보니까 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브레게라는 그런 브랜드인데 그 브레게라는 브랜드에 대해서 한번 간단하게 한번 이야기를 좀 해볼게요. 브레게는요, 천칠백칠십오 년에요 아브람 브레게에서 설립된 브랜드입니다. 창립자 이게 아브람 브레게가 굉장히 유명한 사람입니다. 시계계에서는 정말 이 사람을 빼고는 이야기를 할 수가 없어요. 기계식 시계의 아버지 같은 사람이거든요. 현재 기계식 시계의 대부분의 기술들이 브레게가 많이 개발을 했습니다. 우리 유명한 게 뭐 있냐면 뚜르비뇽이라는 거 있거든요. 중력을 오차를 좀 보정하는 거, 그 기술뿐만 아니라 뭐 정말 많고요. 지금은 이게 브레게가 하이엔드 브랜드 중에서는 그래도 좀 이게 파텍한테 많이 밀리죠. 아브람 브레게 활동한 시계 때는 초고가 브랜드는 역시나 브레게였습니다. 그리고 왕족이나 귀족들한테만 만들어줬고요. 그 다음에 유명한 게 그 마리 앙뚜아네트. 마리 앙뚜아네트가 이 시계를 굉장히 좋아했다 그래요. 많이 주문도 하고 많이 시계를 그랬었는데 마리 앙뚜아네트가 주문을 하나 했는데 어떤 주문을 했냐면 돈은 얼마만큼 들어도 상관없으니까 기간도 상관없다. 하지만 최고의 시계를 만들어 달라. 오더를 줬는데 문제는 마리 앙뚜아네트가 오더를 내리고 나서 단두대로 우리가 사망을 해보죠. 프랑스 혁명 때문에. 그래가지고 그 시계가 이제 미완성으로 남아있다가 나중에 후대에서 그 시계를 다시 만들어가지고 이제 뭐 어느 박물관에 보관을 했는데 그게 뭐 박물관에서 뭐 이게 잊어버리고 해가지고 아주 뭐 히스토리가 있는 그런 마리 앙뚜아네트와 관련돼 있는 브랜드가 이 브레게가 되겠습니다. 근데 이 브레게가요, 계속 이제 이런 식으로 최고의 브랜드로 남았으면 뭐 지금 현재 파텍 자리가 브레게였을 텐데 이게 아브라함 브레게가 죽고 나서요, 이게 브랜드 관리가 잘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별 볼 일 없는 브랜드로 이게 전락하다가 이게 하이에 회장 있죠. 하이에 회장, 우리 스와치그룹 하이에 회장이 스와치 그룹을 이제 설립하고 만들면서 이제 하이엔드 브랜드들을 이제 많이 이제 인수하잖아요. 그 중에서 이제 브레게가 선택이 됩니다. 그래서 현재는 지금 공룡그룹이죠. 시계 공룡그룹 스와치 그룹의 최고가 하이엔드 브랜드로 지금 어, 되어 있는 거고요. 이 하이엔드 브랜드를 이제 돈을 많이 투입해가지고 많이 좀 키웠죠. 이게 만약에 브랜드 관리가 계속 잘 됐으면은 이게 아마 현재 파텍 자리가 아마 브레게 자리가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이 하이장이 이제 브레게를 인수하고 나서 어떤 생각을 하냐면 뭔가 이런 역사를 좀 이용을 해야겠다. 원래 이제 그 명품이란 게 역사를 이용하는 게 중요하잖아요. 헤리티지라고 보통 표현하는데 이게 똑같은 게 이제 아르노 회장도 이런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둘이 또 친하다고 그래요. 이제 하이엑 회장이 어떤 생각이냐면 과거의 회중시계를 어떻게 구하게 됩니다. 그 디자인을 그대로 오마주해 가지고 만든 게 오늘 제가 리뷰하려고 하는 이 트래디션, 트래디션 모델이고 라 트래디션이라고 하거든요. 트래디션은 모델입니다. 트래디션이 우리가 전통 이런 뜻이잖아요. 보시면은 어, 굉장히 좀 독특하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긴 시계고요. 어, 시계 딱 보시면 피디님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들어요? 시계 보면 파텍은 그냥 어, 이거는 뭐 그냥 누구나 차도 뭐 티 안 날 것 같은 느낌이라면 요거는 티가 확 납니다. 이거는. 그래서 굉장히 화려함의 극치. 어떻게 보면 그 파텍은 절제된 느낌이라면 요거는 정말 드러내고 화려한 그런 느낌이 좀 드는 그런 브랜드거든요. 사이즈는 삼십칠 밀리미터입니다. 삼십칠 밀리미터면은 남자 시계로서는 그냥 한 적당한 정도인 것 같아요. 보통 이제 사십 밀리미터도 많이 쓰기도 하는데 저는 이 사이즈를 좀 좋아하긴 하거든요. 옆에 보시면 이게 그 브레게의 상징적인 코인 엣지라 그럽니다. 이렇게 이제 우리 이제 동전들 옆에 있는 것처럼 보이는 거 있죠. 이게 특징이, 이게 브레게의 어떤 특징 같은 거고요. 처음에 앞면을 보시면은 어, 이게 앞면이 뭐야? 이렇게 생각했었는데 이게 무브먼트, 무브먼트가 좀 드러나 있는 그런 구조죠. 여기 위에 보시면은 다이얼이 있습니다. 다이얼이 있고 이것도 분침하고 분침만 있고 초침이 없는, 어, 그리고 굉장히 시인성이 굉장히 떨어집니다. 이게 다이얼이 거의 안 보여요. 정말 이게 눈이 안 좋으신 분들 잘 안 보일 것 같은데 이 어떻게 보면 이런 편리성을 최대한 불편함을 감소하고 어떻죠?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금으로 다 되어 있고요. 이게 표면 자체가 어 이게 샌드블라스트 공법이라 그래가지고 여러 가지 특수 기법을 많이 좀 사용을 했고요. 파텍 정도는 아닌데 그래도 나름 무브먼트 색용에 많이 좀 신경을 좀 썼습니다. 그리고 이 시계는 어, 수동 무브먼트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밥을 줘야 되는데 이렇게 우리가 우리가 소위 말해서 이제 용두를 돌리는 걸 밥 준다라고 표현하는데 밥 줄 때 그 느낌이 굉장히 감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안에 보시면은 여기 위에 보면은 이런 핸즈라고 그러죠. 시침 이런 것들이 브레게 핸즈라 그래서 좀 독특한 브레게만의 특징적인 걸로 되어 있고요. 자세히 보시면은 이게 충격흡수 장치도 이게 브레게가 개발한 건데 브레게가 살아있을 때 개발한데 이런 것들도 다 어, 브레게가 갖고 있는 어떤 특징적인 것들을 다 담고 있습니다. 보통 이제 시계들이 뒷면에 이제 무브먼트를 보여주는데 이게 앞면에서 다 보이다 보니까 뒷면에는 조금 어, 좀 초라한 면이 보이고요. 이게 그 파랗게 되어 있는 게 스크류죠. 스크류, 블루 스크류라 그래서 이거는 색깔로 되어 있는 게 아니라 뭐 구워서 이 색깔을 낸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오른쪽에 작은 바늘이 있는데 이게 인디케이터입니다. 소위 말해서 이제 얼마만큼 태엽이 감아져 있는지를 보이는 거니까 이십이, 이십오라는 숫자가 되어 있는데 이게 이제 이십오 시간 여기까지 가게 되면 한 이십오 시간까지 간다. 총 여기 보니까 오십 시간까지 가는 걸로 되어 있어요. 다 풀로 감으면은 오십 시간까지 가는 시계니까. 이 시계 제가 봤을 때는 단점은, 단점이자 장점은, 장점은 디자인이죠. 디자인이 정말 화려하고요. 단점은 시인성. 또 단점이 하나가 있는데 생각보다 두껍습니다. 아, 모델이 이게 십 밀리미터가 좀 넘어가거든요. 그래서 사실 정장시계가 십 밀리미터가 넘어가면 이게 와이셔츠 같은 데다가 와이셔츠 데 조금 걸리는 경우가 있어요. 이게 소매 같은 데 조금 걸리니까 그런 거는 조금 불편한데, 아, 그러니까 모든 걸 다 포기하고 그냥 디자인 하나로 승부한 어, 시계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정말 전통적인 그런 디자인이어서, 어, 딱 차고 가면 누구나 다 알아볼 수 있는, 어, 그런 디자인입니다. 아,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이 스트랩 있죠. 가죽 스트랩은 역시나 alligator 가죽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게 뭐 하이엔드 정도 되면 이 정도는 뭐 기본이죠. 그래서 alligator 가죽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면 다 이게 금입니다. 케이스는, 어, 이거는 엘로우골드 모델이고요. 십팔 케이로 어, 되어 있습니다. 금으로 되어 있는 모델이니까 역시나 뭐 마무리, 전체적인 마무리는 역시 하이엔드 브랜드답게, 어, 상당히 좀 훌륭한 것 같습니다. 아, 오늘은요, 어, 브레게 라트래디션 모델이고요. 이거는 칠공이칠이라는 모델. 어, 지금은 단종됐고요. 가격은 이것도 지금 정확하게는 모르겠는데 한 삼천에서 사천, 삼천 중반 이상 가지 않을까. 단종되기 전에는 아마 삼천대 초반 정도 팔았던 걸로 기억나. 삼천삼백 이렇게 팔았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 뭐 지금은 뭐 오래된, 뭐 단종된 지 오래됐으니까 실제로 나오면 훨씬 더 비싸겠죠. 피디님 보시기에는 이 정도 가격이면은 뭐 좀 어떠신 것 같아요? 좀 있어 보이나요, 이거는? 어, 이거는 좀 있어 보이죠. 그래도. 아, 그래도 이게 삼천이다 그러면, 아, 그래, 그럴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죠. 지난번에 리뷰했던 파텍필립하고는 조금 뭔가 좀 느낌이 좀 다른 것 같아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어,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제까지 일타강사티비의 일타강사였습니다.